아이, 사람을 뭘 잘못 찾아 이 사람아. 누군데 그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제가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방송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연락이 내가 인간이 왔어. 봐봐, 연락이 엄청 왔어. 보면은 이지랄 한다니까? 여보세요.
영준아,
아씨, 영준 드립 치지 말라고 이 개. 누군데 니가 얘기를 해.
나 민승, 나 민승인데 몰라?
야, 민승이 한두 명이냐고.
나 민별, 나 민별이라고.
뭐라고? 아, 민별이야 씨발 도대체 누군데? 아 씨, 자고 있는데 씨발 연락 존나 해.
아, 죄송합니다.
뭘 죄송한 씨발 드립이여 이 새끼야. 벌써 씨발 사고를 쳤는데 이 새끼야 넌 고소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 드립이야 씨. 영준 드립 치면서 민별이가 누군데? 아이, 사람을 뭘 잘못 찾아 이 사람아. 내가 아까 씨발 얘기했잖아 작작하라고. 뭐? 세상은 너를 필요하고 있어. 하고 싶은 게 많잖아. 그것을 위해 살아야지. 제발 살아있어. 누군데 그게? 뒤졌냐? 니가 사람 죽였냐? 아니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죄송해요. 제가 자고 있었어요.
아니 뭐 하시는 분이냐고요? 학생이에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예비군이라고요? 아니 씨 무슨 뭐 프로필은 뭐 코나에서 나오는 스나이퍼 그런 거 해놔가지고.
나 사람을 진짜 착각했나 봅니다.
아니 사람을 착각한 게 아니라 지금 이름이 제 이름이 있잖아요. 상민이라고. 아, 뭔 놈 영준 드립이에요.
죄송해요. 아는 사람의 정보를 잘못 줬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뭐 나는 사람 무슨 뭐 그쪽 뭐 하시는 분인데요? 직업이 뭔데요?
죄송 30.
학생이에요.
몇 살인데요?
17이요.
실제 이름 강민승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뭔데요 그럼? 아 얘기를 해야지 내가 신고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 내가.
죄송합니다, 진짜.
아 그쪽 잠 안 자요?
아, 자겠어요.
에이 울지 마시고요. 부모님 바꾸세요.
죄송합니다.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
아 다시는 안 그러는 건 아니니까 얘기를 좀 해야죠.
지금 부모님 자고 있어가지고
아 자고 있는 사람 깨워! 당신 다 깨웠잖아. 똑같이 깨우세요 똑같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사람 진짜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아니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요 이 사람아. 그쪽을 날 깨웠잖아요. 그쪽 부모님도 똑같이 깨우라고요. 폰으로 카톡으로. 어? 엄마 살아있어? 이렇게 하라고요. 그러면은 나한테 하지 말고. 뭘 얼마나 가지고 뭐 협박해요?
정말 죄송해요.
무슨?
왜 협박 아니에요, 진짜.
예, 협박 아니죠?
네.
예, 아니까 빨리 돈 바꾸세요.
아, 사고 쳤어. 아, 어떤 사람한테 이거 조심하게. 아, 그 친구에 대한 정보가 나와가지고 그 전화번호 받은 걸로 전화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전화를 안 와가지고 그래서 계속 전화 걸어봤는데 다른 사람이었어. 다른 사람이어가지고 나한테 지금 화내고 있는데 잠 깨워가지고 나 고소한다 뭐한다 해가지고 지금 전화 받으래.
저 전화 바꿔드릴게요.
예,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제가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방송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네.
카톡으로 쪽 아드님 카톡 그 내용 봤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뭐 제발 부탁이다 살아있어줘 무슨 뭐 세상은 진짜 너를 필요하고 있잖아 무슨 제발 살아있어 나한테 말해 커서 서울 잠실에서.
아, 아, 예, 죄송합니다. 그게, 작년에 그 사람하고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그 사연이 좀 복잡한데, 그 얘가 그 전화번호가 그 사람 건 줄 알고 그랬나 봐요. 정말 죄송합니다. 얘가 모르고, 죄송합니다. 정말.
아니 정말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선처 컷 컷 컷 컷 컷 컷 선처 컷 컷 컷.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는 진짜로 지금 이렇게 웃겨서 그렇지 저 진짜로 뒤질 뻔했어요. 연락 가지고 내가 보기엔 지금 등짝 스매시 존나 하고 있어 엄마한테. 이름이 광민이지.
여보세요.
예, 누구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목소리 들려요?
예, 목소리 들립니다.
아, 예, 아까 그 아버지신가요 혹시?
예,
아들이 혹시 이름이 광민승인가요?
예. 우리 아들인데 왜요?
예, 잠을 깨워가지고 제가.
아, 잠을 깼어요, 혹시?
예. 아니 이게 아버지가 저기, 이거 아버지가 욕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애한테.
아니, 지랄하지 마시고 일단.
<laughs> 길러요 그만하자 이제.
네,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laughs> 끝. 오케이. 영어까지는 근데 그 이해될까?
유튜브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형님.